자, 이 문제는 함수의 그래프를 주고 연속과 극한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기역부터 보겠습니다. 기역 같은 경우는 현재 x가 2로 간다고 되어 있으니까요. 좌극한인 f의 2-, g의 2-와 우극한이 되는 f의 2 플러스와 g의 2 플러스 두 개만 우리가 확인해 보면 될 수 있겠습니다. 현재 f의 2-는 우리가 보게 되면 이쪽으로 가게 되죠. 그러니까 이것은 현재 2가 되겠고요. G의 2-는 현재 이렇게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2가 되어서 마이너스 4가 될 수 있습니다. F의 2 플러스는 현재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. G의 2 플러스는 이렇게 가는 거니까 현재 2가 되어서 똑같이 마이너스 4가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4라는 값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니은을 볼까요? 연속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도 봤지만 f의 2-, g의 2-와 이번에는 함수값이죠. F의 2에 g의 2도 확인해 보고요. 마지막으로 우극한이 되는 f2 플러스 g의 2 플러스 이 세 개를 다 모두 확인해 보면 되겠죠. <laughs> 자, 아까 우리가 f2-g 구해놨죠? 2 더하기 마이너스 2가 돼서 0이 될 테고요. F의 2는 현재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 그리고 g의 2는 현재 2가 되니까 이것도 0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2 플러스를 보게 되면 앞에서 구해놨죠? F의 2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고요. G의 2 플러스 2가 돼서 또 0이 되겠네요. 셋 다 0이니까 우리가 0으로 셋 다 같기 때문에 연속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 우리가 디귿을 보겠습니다. 디귿은 우리가 이번엔 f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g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값하고요. 역시 f의 마이너스 2, g의 마이너스 2, 그리고 이번엔 f의 마이너스 2 플러스 g의 마이너스 2 플러스 이 세 개 값을 비교하면 되겠죠. 자, <laughs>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또 한번 볼까요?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보게 되면 얼마냐면 이것은 현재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. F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는 이쪽으로 가게 되는 거니까 2가 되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1 되겠고요. G의 마이너스 2 값은 현재 똑같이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. F의 마이너스 2는 현재 똑같이 2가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1 될 수 있겠고요. 이번엔 G의 마이너스 2 플러스는 이렇게 내려오는 것이겠죠. 역시 똑같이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. F의 마이너스 2 플러스는 현재 이렇게 내려오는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니까 1이 되겠죠. 같지가 않네요. 여기는 1이 되는 거니까 이건 마이너스 1 되고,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연속이라고 볼 수 없겠습니다. 그래서 디귿은 연속이 되지 않겠죠. 이 세 개가 모두 같아요. 연속인데요. 이 하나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연속이라고 볼 수 없겠습니다.